아, 눈이 엄청 오고 있습니다 지금. 아, 물에 들어가라는 신호인 것 같아요. 오늘은 구독자분들하고 1박 2일로다가 물질을 하러 가려고 합니다. 강원도로 갈 거고요. 가서 매운탕거리나 회거리 좀 잡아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물에 들어가기 전에는 밥버거 하나 먹고 갈게요. 여기 밥버거 주변에 주차장이 있어요. 공영 주차장이. 유료가 아니라 공영입니다. 공영. 그리고 저 앞에는 가평 레일바이크가 있고요. 바로 여기 봉구스 밥버거. 여기서 저녁에 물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 사서 먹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 펜션에서 바라보는 저 강가, 미쳤습니다. 아주 그냥 시야 포인트가. 오늘의 숙소 여기 <laughs> 월산리 오리발님 <laughs> 밥 먹고 들어가야죠.
밥 빼드리신다고요?
요거 하고 두 분 더 있거든요. 해서 요거 간단하게 봉구스 밥버거. 아, 이거 하나를 다 먹으면은 정말 든든해요. 그래서 물에 들어갈 때는 너무 배부르면 안 되니까 요거 반 개씩 저희 월산리 오리발님하고 나눠서 먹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밖에 온도가 영하 1도거든요.
네.
아주 오늘 같은 날 구독자분들하고 해서 모임 제대로 한번 갖고 올해 물질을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밥버거.
잘 먹겠습니다.
이거 친구분이 하시는 거기잖아요. 가평에 있는 거.
네. 와이프가, 친구 와이프가.
아,
근데 맛있어요. 가평에 놀러 오시는 분들 많은데 한 끼 요기로 괜찮습니다. 이거 하나 다 먹으면 물에 못 들어가요. <laughs> 네, 배불러가지고.
배불러서.
물에 들어가기 전에 또
아, 딱 맞아 이게.
방콕.
오늘 목표 쏘가리 3마리. <laughs> 밥버거.
저는 고기 굽고 있을게요.
<laughs>
두 분만 믿고 있겠습니다.
이게 매장에 가기 좀 그러신 분들은 괜찮아요. 이동하면서 먹고.
성격 급해서 먹으면서 가야 돼.
<laughs>
간장에서 먹질 못해.
성격 급한 사람들은 그죠. 차에서 먹으면서.
저는 원래 물에 들어가서 먹어야 돼요, 그러면. <laughs>
아, 눈이 이렇게 내렸습니다. 이런 날씨에 물에 들어가면 과연 뭐가 있을까요? 자, 물에 미친 세 사람 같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입김 나오는 거 봐.
장난 아니네.
네. 가보자고요.
예?
물은 엄청 깨끗하네.
시야는 확실히
예. 가자고요.
화이팅입니다.
화이팅. 24년 12월 초 강원도 물속 구경 한번 해보시죠. 얼마나 추우면 누치가 움직이질 않아요. 이런 물고기가 아닌데 강원도 정말 춥습니다.
나와 있는 쏘가리 한 마리, 매운탕거리 한 마리 잡았습니다. 붕어도 움직임이 좋진 않습니다. 생명체가 보이지가 않아요. 얼마나 추운지. 그 와중에 월산리 오리발TV 동생이 한 마리 잡고 있습니다. 걸갱이로 돌틈에서 지금 꺼내려고 하는데 순간 꼬리 보셨나요? 쏘가리 꼬리가 나와 있었는데 걸갱이로 살살살 꺼내서 잡고 있습니다. 한 20, 한 5 정도 되는 사이즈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요거는 가평 같이 다니는 동생이 또 한 마리 걸었는데 큰 놈들은 안 보이더라고요. 딱 한 20 중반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 몇 마리 지금 잡았습니다. 자, 한 25 정도 될 것 같아요. 열정들이 대단한 동생들입니다. 저는 추워서 물고기 찾는 것보다 이렇게 영상 촬영하고 있었습니다. 얼마나 추운지 퉁가리가 기절했는 것처럼 가만히 있더라고요. 겨울에 퉁가리 매운탕 정말 맛있습니다. 물고기가 많이 보이지 않아 영상 찍은 게 요거밖에 없습니다. 자, 오늘의 조과. 너무 추운 날 수온 6.5도인가 5.5도인가 5.5도 나온다고 하거든요. 와, 그래도 이렇게 잡았습니다. 매운탕 거리, 매운탕 맛있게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잡아 바로 먹는 매운탕 양념. 바로. 자, 뜨는 건 바로.
형이 해준 음식 처음 먹어보네.
아유, 똑같이 뭘 집에서.
자, 완성이 됐습니다. 쏘가리, 회, 매운탕. 아이고, 다 넣어주세요.
네.
시아빠도 <laughs> 찍어야죠.
저 천천히 올라갈게요. 나오라고 나오라고.
그냥 나도 나오라고 그러는 줄 알고.
아씨. 아, 못 참을 것 같아.
한잔하죠. 한잔하고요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네. 아, 짠.
와. 진짜 설탕 뿌려놓은 것 같아요. 와.
농담 아니에요, 진짜로.
진짜 너무 맛있습니다.
아, 먹기 아깝다.
와, 저 젓가락 좀 주면 안 돼요?
자, 두 분도 한번.
저도 그냥 먹어볼까요?
어우.
이렇게 잡으러는 다녔는데 회로는 또 처음 먹어보네요.
고프로 너 그냥 네가 일해. 어우, 아, 내 못 들고 있겠다. 도저히. 와, 진짜 달아요, 달아.
야, 이거 미쳤다 진짜 회.
회로는 또 처음 먹어보네.
일단은 이거 살짝 찍어서.
뭐야 이거.
달지?
와, 이거 진짜 다네.
그지?
아, 회 미쳤어요 지금 저.
와.
아.
와.
찍어줄게.
아니요.
야, 맛있네.
아씨.
야, 이거
진짜 미쳤어요.
내 술 어딨지?
네.
이거야?
야, 맛있네.
야. <laughs>
진짜 맛있어, 진짜.
웃음밖에 안 나오네. 와, 이게 이 철에 찬밥 때 먹으면 맛있더라고요, 쏘가리가.
근데 진짜 맛있네.
오늘은 찬바람이 아니라 그냥 얼음바람이죠, 얼음바람.
저도 작년에 찬바람 불 때 쏘가리를 먹고서 안 먹었어요, 그때까지. 이게 1년 만에 먹는 거예요, 회를.
아,
진짜 맛있어요. 조금.
와, 이거 어떻게 이렇게
진짜 맛있다.
와, 녹화가 안 되고 있었네.
<laughs> 다시.
지금 돌아가네.
와, 진짜 쫄깃하다.
와, 그렇게 말을 많이 했는데 녹화가 안 되고 있었다고?
야,
와,
뭐지 이거?
진짜 찰져, 진짜.
네.
와. 아니 뭐 삑삑만 대고 고프로가 일을 안 하는데.
야.
<laughs> 아.
와.
아, 안주.
오, 이거 하나인가 이게?
다 먹어.
열심히 먹어야 되지.
이제 뭐 내년이나 먹을 텐데 뭐.
야, 근데 나 쏘가리회를 처음 먹는데,
아, 그래요?
아, 진짜요?
예, 처음 먹어요.
와, 미쳤어, 미쳤어.
처음 먹는데, 야, 맛있네.
장난 아니에요. 아, 이제 찬바람 불 때 그 장난 아니에요, 진짜. 아,
아, 아니 그렇게 쏘가리를 많이 잡았는데 회는 처음 먹어봐. 회 뜰지도 모르고.
면 회만 뜰 줄 알면은 뭐
지금 그 식당에서 돔류가 이런 맛이 나요.
아,
그렇게 사자 쏘가리를 많이 잡았는데
<laughs> 그러니까.
다 그놈 씨에 처박혀 있고.
먹는 건 3자.
응.
아니, 3자 되나요?
아, 합자돼.
아니 난 다 남들 주고 친구들 주고 하니까.
아유, 쟤 뭐야, 고양이가 왔네. 아유, 와, 나비야.
아, 정말 맛있어요, 근데.
나비 어디 갔니? 나비 어디 갔어?
근데 이 온도에 이제 다시 안 들어갈 것 같긴 해요.
두 마리였어?
아, 못 들어가겠어.
뭐 괜찮던데요?
자, 쏘가리 매운탕. 아, 콧물이 그냥 막 나와.
겨울 매운탕도 다른데요?
<laughs> 저 엊그제 먹었을 때 매운탕 안 그랬는데요.
쫄깃한데 살이? 어, 진짜요?
아, 살은 쫀득했어요. 아, 매운탕.
아,
와.
아,
어소리만 나 그냥.
아, 근데 응.
아, 나쁘지 않죠? 아.
역시 코나님이 하면 뭐든지 틀려요.
<laughs> 회가 진짜 1등이에요, 회.
<laughs> 아, 회는 뭐 말할 것도
어.
아, 진짜로.
없고.
나 이제 큰 거 잡으면은 무조건 회로 어떻게든 해먹는다. 유튜브를 봐서라도 회 뜨는 법을 배워야겠어.
와, 살봐.
그 몇 번 뜨다 보면은 금방 뜨는 것 같아요. 진짜
엊그제 진짜 집사람이랑 먹었던 매운탕이랑 진짜 차원이 틀려. 와.
이게 진짜 쏘가리 매운탕인 것 같아요.
네.
아.
뼈 여기다가 이렇게 또
아, 예. 아, 뱃살.
이거 아까 회 뜨고 남은 뱃살.
아, 맛있네.
아우.
아, 제가 아까 쏘가리 안 못 잡으면은 붕어나 누치라도 잡으려고 그랬다니까.
종이 그래도 빵꾸 나는 거 아니에요?
아. 이미 났어요. 아, 뭐 기가 막힌데요, 진짜.
아, 이거 회 손 계속 가네.
나 근데 지금 매운탕 먹다 또 회만 잊어버렸어 또.
그럼 빨리 또 회 먹어, 회를 먹어야죠.
아, 잠깐만요.
<laughs> 아우, 술이 그냥 쭉쭉 들어가는데. 어우. 천천히. <laughs>
아니, 좀 나눠 드시지 뭐.
나는 빨리 못 먹어서.
아, 딱 저 양 딱 하면 이제 꺾어요, 이제. 맥주 먹어가지고.
야, 근데
아, 집사람 먹여주고 싶다.
제가 유튜브를 하고 처음으로 구독자분들하고 이렇게 1박 2일로 왔는데 너무 재밌었고요. 이게 참 신선한 그 맛입니다. 이 동생이 저랑 한 5, 6년 동안 계속 물질했던 동생인데 한 번도 이렇게 먹어본 적이 없어요. 우리 그냥 물질만 하고 술도 안 먹고 그럴 시간에 시간 나면은 무조건 우리는 물질이니까.
맞아요. 맞아요.
이렇게 살다 보니까 캐릭터 독특한 분들도 만나고.
전가요?
<laughs> 아, 왜 추위를 모르고 아주 그냥. 오늘 수온 5.5도에서 이렇게 구독자분들하고 재밌게 했습니다. 나머지 이제 영상 끄고 재미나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내년에도 같이 물질 열심히 다니자고요.
올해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
<laughs> 무서워요 지금. 또 가자고 할까봐 두려워요 진짜.
장갑 두꺼운 거 시켰습니다.
아, 진짜 장난 아니에요. 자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안녕.
인사 한번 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
안녕.
예.
25년도에 봐요.
<laughs> 아, 펜션에서 그냥 바로 강가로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. 밤에 와서 여기가 어떤지 몰랐는데, 아, 기가 막히네. 직벽. 와, 이런 포인트가 또 있네요. 강원도. 어제 들어간 포인트입니다. 얼었습니다. 얼었어. 이런 데로 어제 들어갔어요. <laughs> 야, 얼었어.
오.
아, 이런 데를 들어가서 고기를 잡았으니..